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아, 가정의 달 둘째 주, 오늘은 게다가 어버이날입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하면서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 오월 이일부터 코로나 방역 지침이 대거 완화가 됐어요. 아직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실외에는 좀 마스크를 벗을 수 있도록, 저도 좀 과감하게 교회를 오가면서 마스크를 좀 벗고 이렇게 좀 하는데 첫날은 그렇더라고요. 꼭 발가벗고 <laughs> 걷는 느낌. <laughs> 남들 눈치도 좀 보이고. 근데 좀 시간 지나면서 마스크를 벗는 사람이 한두 사람 늘면서 저도 조금 여유 있어졌는데, 분명한 것은 코로나 방역 지침의 완화와 더불어서 가정의 달 맞이하면서 이번 한 주가 전국이 막 들썩이고 있습니다. 여전히 코로나로 고통을 당하고 있고 힘들어하는 우리의 이웃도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는 일상을 회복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려는 움직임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 같습니다. 가정의 달을 지나면서요, 바라는 거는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자녀들을 좀 생각하면서 그 가족 구성원의 사랑, 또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확인하면서 이번 한 달을 좀 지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그 모든 인류의 역사를 관통하는 인류의 근본적인 삶의 규례인 것 같습니다. 폐륜이라고 하죠. 가끔 뭐 자녀가 부모에게 함부로 하는 모습들. 안타까운 것은 매스컴이 발달하면서 어쩌면 지엽적이었던 소식들이 이게 쭉쭉 전파되어지면서 그것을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소식들이 빈도수가 좀 많아지고 강도가 좀 진해지면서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뉴스들이 종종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사랑해야 하는 그 명령에 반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폐륜이라고 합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약속 혹은 계약으로 이루어진 인간의 모든 관계, 그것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살면서 그런 것 같아요. 아주 심각하게는 부부 사이도 약속의 관계고 언약의 관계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둘을 하나로 선택하셨고 이루어 주, 어, 하나를 만드셨지만, 안타까고 때로는 뭐 요즘에는 이제 뭐 나눠 다시 남이 되기도 하는 그런 약속의 언약의 관계인데, 부모의 관계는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들 그런 얘기를 해요. 어린 자녀의 입장으로서, 아, 우리 부모님 도대체 왜 그래? 이해할 수 없어 라고 하면서도 저버릴 수 없고 등질 수 없고 끊을 수 없는 혈연의 관계. 이것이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관계이자 우리의 삶을, 삶의 근간을 이루는 관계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습니다. 너희가 이 말을 따르면 나는 너희 하나님 될 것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계약이 있어요. 언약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십계명입니다. 하나님은 이 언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고 계셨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셨는데, 그 가운데 오계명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언약을 맺는, 관계를 맺는 중요한 시점에 근간을 이루는 명령 가운데, 약속 가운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 부모를 공경하라는 약속을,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과 인간 간의 관계에 있어서 제일 으뜸시 여기고 중요시 여기는 것은 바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 그리고 자녀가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그 말씀을, 그 언약을 우리에게 조건으로 삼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여러 서신서들을 썼어요. 서신서의 구조는 대부분 앞부분에서는 신학적인 교리적인 부분을 말씀을 하고, 후반부에서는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삶의 도리 혹은 삶의 지혜들을 선포하고 있는데, 에베소서는 그 중에서 많은 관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성경의 지혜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은요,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 관한 성경의 지혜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이 말씀은 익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언약의 가장 핵심이 되는 인간관계의 명령이자, 이제는 사도 바울이 그 명령을 이끌어서 계속해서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고, 이것이 옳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순종을 하는 것은 말씀드린 대로 동서고금을 막론한 모든 지혜자들 삶의 규범의 근간이라고 했는데, 성경은요, 여기에 특별한 한마디를 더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공경하라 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부모를 공경하는데 절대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것이 행해져야 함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자녀 주간을 보내면서, 어린이 주간을 보내면서 에베소서 육 장 사 절의 말씀을 바다묵상을 통해서 나누었어요. 사 절의 말씀인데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부모가 자녀들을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합니다. 자신의 의지, 자신의 탐욕, 자신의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자녀들을 키울 때가 왕왕 있어요. 아니, 대부분의 부모들이 그래요. 아니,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자녀들이 좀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고, 좋은 대학도 가고 좋은 인맥도 쌓고 성공하는 사람이 되길 원하는 것이 내 욕심인 것 같아요. 자녀들은 원치, 원치 않는데. 그런데 성경은 부모들이 자녀들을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훈하고 양육하고. 그런 자녀들이요, 이제는 듣고 배우고 익힌 바를 가지고 부모를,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피로 맺어진 혈연의 관계예요. 우리가 거부할 수 있고 우리가 부정할 수 있는 관계가 아닙니다. 어찌 보면 모든 지혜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모든 우리의 인류의 선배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냥 존경하고 공경해야 하는 분인데, 그것이 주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듣고 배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도대로 부모를 공경하고 존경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함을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된 우리로서 우리 부모님들을요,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의 훈, 훈계를 따라서 부모님을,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공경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사도 바울은요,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십계명 안에는 두 가지의 관계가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이것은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관계, 인간과 인간의 수평적인 관계입니다. 그것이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있는데 그 중에 오 계명 첫 번째 되는 계명이 바로 부모를, 부모에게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또 하나님의 백성이 받을 축복이 삼 절에 나오는데, 이로써 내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근본적인 관계, 기본적인 관계, 삶의 근간을 이루는 삶의 요구를 우리가 잘 이행할 때 비로소 우리는 이 땅 위에서 성공한다고 할까요? 장수한다고 할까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복을 누릴 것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삶의 근본적인 관계입니다. 부모를, 부모와 자녀의 관계. 혹 이 관계가 깨어진 사람, 이 관계가 실패한 사람이 과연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세상에서 장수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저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삶의 근간을 이루는 관계가 망가졌는데, 그것에서 실패했는데 내가 어디에서 성공하고 어디에서 잘 되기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요, 부모를 공경하라는 인간 간의 근본적인 명령, 그 계약이, 그 관계가 흥할 때, 성공할 때, 이 땅에서도 우리가 잘 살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제가 한 절 읽어드릴게요. 잠언 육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아라 라고 우리에게 잠언의 지혜자가 지혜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의 말씀을 좀 읽다 보면 이 아들, 아, 아비의 명령과 어미의 법이 우리의 등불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밝히 인도하는 생명의 빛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때로는 우리가 지혜가 자라면서, 물론 부모의 지혜와 우리의 지혜는 좀 다르겠죠. 과거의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지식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때로는 부모를 좀 하대하거나 업신여기거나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 기억해야 됩니다. 분명한 삶의 지혜와 삶의 경륜은 부정할 수 없는 것이겠죠. 부모의 명령은요, 부모의 법도는요, 우리의 등불이 되고 그의 훈계는 우리의 생명이 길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어, 이렇게 말씀을 찾아보니까 그 말씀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중국의 오랜 지혜자의 말인데, 부모는 기다려주지 않는다. 부모는 자녀가 효도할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우리에게 주신 기회가 있고요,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만큼, 하나님을 섬기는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만큼 우리 부모를 기억하고 우리 부모님에게 순종하며 우리에게 주신 가족이라는 하나됨을, 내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이번 한 주도 주의 말씀 앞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바다교회 모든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부모님 혹은 우리에게 주신 자녀들을 생각하며 가정의 달을 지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이 말씀을 들으며 우리가 이 땅 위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부모를 기억하고 공경하면서 그와 더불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 베푸셔서 이로써 하나님의 가정 삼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마음껏 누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많이 연로하신 부모님들 생각하며 우리가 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을 존경하며 순종하게 하셔서 이 땅 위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구별하여 예물 드립니다. 주일 예물로 소득의 십분의 일로 또 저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걸어 드린 예물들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옵시고 이 물질이 물질만 드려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정성이 드려진 것으로 하나님께서 받으시옵시고 이 땅에서 물질로 곤고함 당하지 아니하는 모든 제 백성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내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부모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그들을 공경할 수 있기를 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